없다고 하는 게 뭐라고 하냐, 그거 보고 무천년설이라고 합니다. 무천년설. 천년왕국이 없다는 거예요. 이 무천년설이 누구냐면 바로 장로교 칼빈주의자들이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대부분 다라고 왜 그러냐면은 기도 극소수는 빼놓고 교단 교리 자체가 천년왕국이, 실질적인 천년왕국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 무천년설 계통에 계신 분들은 천년왕국을 어떤 식으로 해석하냐면은 예수님 오시고 나서 앞으로 재림하시는 요 사이 2000년의 신약시대를 영적인 천년시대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년시대가 없다고도 안 해. 영적으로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0년간을 천년시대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요, 반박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천년왕국 시작되면서 마귀는 잡아 무지개에다 집어넣어가지고 세상에는 마귀가 일단은 없습니다. 지금 그런데 실제로 마귀 있어요, 없어요? 있는 정도가 <laughs> 아니라 가면 갈수록 더 세져, 이놈아들이. 어쨌든 천년왕국이 없다고 하는 거 보고 무천년설이라고 하고요. 자, 무천년설하고 비슷한 개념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게 후천년설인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분들도 천년왕국 후에 주님이 오신다고 하는 거예요. 천년왕국이 또 이분들도 없다고는 안 해요. 있긴 있는데 천년왕국 후에 주님이 오신다. 근데 이분들도 천년왕국을 어떻게 보냐면은 무천년설하고 비슷하게 보는데요. 이분들은 무천년설은 예수님 초림과 재림 사이로 보지만은 이분들은 그런 개념이 아니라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초림하셔가지고 지금 기독교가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계속 모든 세계가 복음화 된다는 거예요. 다 기독교로. 복음화가 다 되고 나서 모든 세상이 기독교 나라가 이렇게 다 됐을 때 주님 오신다고 믿는 게 후천년설입니다. 후천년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하고 비슷하냐면 개념이요, 무천년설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분들도 보는 거예요. 영적으로. 지금 이미 천년왕국 시작됐고 앞으로도 계속 모든 나라가 기독교와 다 될 때까지, 그때가 언제인지도 몰라요. 그냥 막연히 그냥 계속 가가지고 막판에 모든 세계가 다 기독교화 됐을 때 그때 밑도 끝도 없이 주님 온다는 게 후천년설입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무천년설이나 후천설이나 완전히 비슷한 개념입니다.